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베트남어 실전회화 이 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어민 선생님 모시기 전에 어, 이번 시간에 뭘 공부할지 간단히 제가 정리해 드리면은, 저희가 실제 베트남 뭐 다낭이나 하노이를 간다고 가정을 했어요. 그래서 뭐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표현이 외국인이면 찐짜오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말고도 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다음에 몇살이에요? 그다음에 몇 살에 대해서 이제 뭐 저는 삼십 살입니다. 그다음에 저는 여기 지금 베트남 여행 왔는데 뭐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여행 중이다. 그다음에 뭐 맛있는 거 추천해 주세요. 그다음에 다낭에서 베트남 하노이에서 어디가 제일 유명해요? 저 어딜 꼭 가봐야지 뭐 다낭 여행 온 거 후회하지 않을까요? 뭐 이런 표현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또 그 외에도 뭐 어떤 뭐 명소의 유래는 어떻게 돼요? 라는 것까지 제가 좀 구체적으로 좀 표현을 실어봤거든요. 이번 시간 꼭 기대해 주시고 이제 원어민 선생님 모셔볼게요. 일 번 만나서 반갑습니다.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이게, 이게 뭐예요? 세프?
네. Rất 아주 vui는 기쁘다. được는 네.
아주 기쁘다? 아주 기쁘다.
기쁘다. được는 뭐 하게 되다. được gặp 는 만나게 되다.
또한 되다?
만나게 되다.
또한 만나게 되다?
네. 네.
갑반.
Bạn, 친구.
아, 만나다.
네.
아,
네.
반 친구.
네.
그러니까 또한갑이 만나게 되다.
게 되다.
만나게 되다. 이렇게 된 거죠.
네.
음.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음.
아, 이거는 그러면 처음 만났을 때 써도 되는 거예요?
네.
영어 nice to meet you처럼 그냥, 음,
네, 맞아요. 그 다음.
음, 이 번 몇살이에요?
Anh bao nhiêu tuổi? Anh bao nhiêu tuổi? Anh bao nhiêu tuổi?
Anh bao
Nhiêu
nhiêu tuổi.
tuổi? 네, bao nhiêu?
Bao는 뭐예요?
Bao nhiêu 적으니 얼마예요?
아, 얼마입니다.
얼마?
Nhiêu는
Bao nhiêu 같이? 같이.
아, bao nhiêu 얼마?
응. Tuổi, 살.
Tuổi. 아, 다 살. 아, 네, 다 bao nhiêu. 그 가격 물어볼 때도 그거였잖아요, 그죠?
응.
음. An은 그냥 이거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요.
네.
이거는 뭐, 남자일 때는 anh, 음, 그, 음, 음, 음.
네. Chị bao nhiêu tuổi? Em bao nhiêu tuổi? Ông bao nhiêu tuổi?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응.
그래서, 저는 서른 살입니다.
Tôi ba mươi tuổi. Tôi ba mươi tuổi.
음.
Tôi ba mươi tuổi.
음, tuổi는 살.
네.
바, 바, 깡다?
ba mươi, 삼십사.
바무이. 음. 바무이.
성주 없어요.
어, 없어요?
네.
바무이.
mười는 조금 더
바, 음. 음.
거꾸로. 오 먼저.
어? 이렇게?
음, 좀 나중에 그.
네, 이렇게.
네.
음. 저는 베트남에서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여행 중입니다.
네. Tôi đi du lịch Việt Nam năm ngày ba đêm.
음, 음, 음.
Tôi đi du lịch Việt Nam năm ngày ba đêm. Tôi đi du lịch Việt Nam năm ngày ba đêm.
또이 나는 딘 가다.
네. 어.
가다, 투는 뚜리치.
Du lịch. 여행.
여행, 뚜리치, 여행. 가다 뚜리치 뺐다.
Việt Nam.
베트남, 오낭, 오낭이, 그니까, 오, 에이시,
Ừ. năm ngày. 일. 네.
낭,
Ba đêm. 삼박.
삼박, 그니까, 음, 나이트, 음.
밤. đêm는 밤, 날. 네.
그럼 거, 이것도 거꾸로네요, 그러니까.
네, 거꾸로.
오낭, 아, 남나이,
năm ngày. Ba đêm.
바, 바댐, 음.
Ba đêm. 네.
구 번, 이 근처에 맛집은 어디에 있어요?
Ở gần đây có quán ăn ngon nào không? Ở gần đây có quán ăn ngon nào không? Ở gần đây có quán ăn ngon nào không?
오고, 오간다이, 오는 여기?
에서.
여기에서, 에서, 에서, 간다이, 간다이,
그냥 에서, 뭐뭐에서. 여기 근처.
근처, 간다이, 간다이, 어,
네, có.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권,
네. Quán ăn ngon 맛집.
관한, 맛집?
ngon까지. ngon은 맛있다 했으니까.
근데 이게 안이 먹다잖아요.
네, 근데 quán ăn.
관은 그러면 레스토랑?
네, 먹, 음, 음식점 이런 거.
음식점? 관한, 너는, 아, 이, 음, 이게 너는 맛있는 거네.
맛있어. 네.
그러니까 이게 맛있는 음식점 이렇게 되는 거네.
네.
넌, 권한 넌, 맛집, 음, 나오고,
네, 맞아요. 좀 거꾸로. Nào, 어느.
어네,
네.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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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집 있나요? 아까 có không? Ừ. 그 다음
다음에 하노이에서 흐엉리엔이라는 가게가 분짜가 맛있어요.
ở à, quán bún chả Hương Liên ở Hà Nội rất ngon. Quán bún chả Hương Liên ở Hà Nội rất ngon. Quán bún chả Hương Liên ở Hà Nội rất ngon.
본 분짜 헝리엔 하노이 랏건.
어, 어.
이게, 이게 뭐야,
Quán 아까 quán ăn 맛 아, 음식점.
아, 위에 거?
어.
분짜, 건,
Bún chả, bún chả, bún chả 점, bún chả 음식점.
음식점. 분짜,
Bún chả,
분짜.
bún chả 음식 이름.
음, 아, 그 음식, 음식 이름인데, 분짜, 음, 이 꼬아는 음식점이고, 저 분짜가, 후앙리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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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름 Hà Nội
하노이,
rất 아주 매우.
아주,
아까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에, 이거는 뭐죠? 나는 아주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게 하노이의 흐엉리하는 가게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아주 맛있다.
네, 네, 네. 그렇게 더 얘기하는 거.
근데 분짜 하옹리엔이면은 이게
문자, 문자.
네, 네, 네.
분짜 음식점? 근데 분짜가 맛있어, 맛있는 거잖아.
아,
너무 따지지 마.
어, 그거, 음,
네. 그러면 ờ, quán quán Hương Liên ở Hà Nội có bún chả rất ngon.
음.
그렇게도 돼요.
아, 거꾸로 해도 돼요?
네, quán bún chả.
음,
음, 음, 음,
알겠어요. 우리는 다낭 여행 중인데 관광 명소를 소개해 주세요.
음. Chúng tôi đang đi du lịch Đà Nẵng. Anh hãy giới thiệu vài địa điểm du lịch cho chúng tôi được không?
일단.
음,
Chúng tôi đang đi du lịch Đà Nẵng. Anh hãy giới thiệu vài điểm du lịch cho chúng tôi được không?
음. 중이 우리, 중도이 우리, 우리,
Chúng tôi 우리 đi du lịch Đà Nẵng 다 이해되죠? Đang đi du lịch.
중- 아, 이게 아이 당이 이제 진행이니까 đang đi 드, đang đi du lịch, 아, du lịch 여행 중이니까 다낭 여행 중이고, 안, 이, 당신, 하이,
네, 네. Đi du lịch. 네, 네. Anh, 네, 당신. Hãy 해 하세요.
하세요.
Giới thiệu.
지오티요?
소개하다.
아, 소개하세요.
음.
소개하다.
Vài는 miệt miệt.
응?
Vài, miệt miệt.
아이, 몇몇?
네.
아, 몇 개?
네, miệt kê, miệt miệt.
디엠,
Điểm du lịch 여행지.
디엠 둘리. 몇 가지?
여행지.
여행지.
관광명소 그런 거. 네.
아, du lich가 여행하다니까 디엠이 장소.
네, 여행. Điểm 점, 네, 장소도 돼요.
음,
Cho chúng tôi.
조중도이.
우리한테, 아까 cho, 한테.
조, 아, 조, 아, 어머, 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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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이 우리에게, 도콩,
에, 에, 에게, 한테. 네, được không? 되나요? 돼요?
도가 되나요?
아, 되다.
되다.
그, không.
의문, 의문, 의문이니까 콩.
돼요.
아, 아, 또 콩 돼요?
네. 다시. 음.
<clears throat> 다낭에서 꼭 고- 가야 할 명소는 바나힐이에요.
음, địa danh nhất định phải đi ở Đà Nẵng là Bà Nà Hills. Địa danh nhất định phải đi ở Đà Nẵng là Bà Nà Hills. Địa danh.
히야, 히야탄?
음, 관광지, 명소.
음, 관광지.
네.
근데 아까 여기 디엠도
여러 의미, 여러 가지, 여기.
여러, 여러 가지.
네,
낫딘, 응?
nhất định, 반드시 꼭,
아, 나틴, 반드시.
phải, 해야 하다,
바, 바, 해야 하다. 해야 하다.
뭐뭐 해야 하다,
디, 가다.
가다, 응, phải đi 가야 하다.
가, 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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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낭.
Ở Đà Nẵng,
어가 뭐지?
에서,
아, 다에서. 다낭에서, 뭐뭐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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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나힐이다. 아, 오케이. 바나힐의 유래는 어떻게 되나요?
Ờ, nguồn gốc tên Bà Nà Hills là gì? Nguồn gốc tên Bà Nà Hills là gì? Nguồn gốc tên Bà Nà Hills là gì?
응곡된 바나힐 라지.
네.
응곡,
Nguồn gốc của 유래.
유래,
Tên, 이름.
이름,
Bà Nà Hills, 네.
바나힐, 라, 뭐뭐이다. 지.
gì, what?
무엇?
네. 무엇인가요?
아, 바나힐의
이름,
무엇, 무엇이다. 이름이랑 유래가.
네.
이름 유래가 이게 무엇인가요?
무엇인가요? 네.
바나힐은 바나나가 많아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Bà Nà Hills là tên gọi vì ở đây có nhiều chuối. Bà Nà Hills là tên gọi vì ở đây có nhiều chuối. Bà Ná Hil là tên gọi vì ở đây có nhiều chuối.
바나힐은, 바나힐은 là 무엇이다. Tên, 이름이다.
네. Tên gọi 이름 같이 써도 돼요.
Gọi, tên gọi vì, tên gọi, 이름이다.
Tên gọi 이름. 그다음에 부르는 이름도 돼요.
음, 이름이다.
gọi 는 부르다.
음, vì, 왜냐하면,
왜냐면 어머 있어.
맞다, 이게 호주했다. 왜냐하면,
Ở đây 여기서 có 네, nhiều 많다.
ở đây, 여기, 저기서, 무엇이 있다. Nhiều, nhiều 많다. 바나나가,
네, nhiều chuối.
바나나. 프랑스인들이 천오백 미터 높이에 만든 마을이에요.
Người Pháp đã xây dựng làng cao một nghìn năm trăm mét. Người Pháp đã xây dựng làng cao một nghìn năm trăm mét.
누이팝?
Này.
누이팝이 프랑스?
프랑스 사람.
프랑스 사람?
Ừ.
이게, 이게, 이게 프랑스예요?
네, Pháp, 프랑스 사람.
이게 프랑스, 누이가 사람, 음, 프랑스, 프랑스인들이 다, 만, 다 과거, xây,
Ừ. 네, 과거 xây, xây dựng, 짓다, 만든다, 짓다.
xây dựng, 짓다, 다, 랑, 마을,
네. Làng, 마을, cao, 높다.
cao, 높다,
네. một nghìn năm trăm mét.
논니 남창면, 이거 천오백 미터.
네. 네.
그럼 이거 미터는
Mét, mét 말이에요.
몇?
네.
음, 십이 번. 슬픈 역사가 있는 곳이지만 지금은 다낭 최고의 관광 명소예요.
Ừ. Đây là nơi có lịch sử buồn nhưng bây giờ là điểm du lịch nổi tiếng nhất ở Đà Nẵng. Đây là nơi có lịch sử buồn nhưng bây giờ là điểm du lịch nổi tiếng nhất ở Đà Nẵng.
Đây là nơi, đây, 아, 여기가 là 무엇이다.
Đây, 여기. Nơi, 곳,
Nơi, 곳, 고,
có 있다.
있다, 릭,
Lịch sử, lịch sử 역사.
알리스 역사, history, 역사, 원, 논 슬픈,
네. Buồn, 슬픈. 네. Nhưng 하지만, 지만.
nhưng, 아니요, 하지만, but, but, 하지만,
네. Bây giờ 지금
bây giờ, now, 지금, là 무엇이다.
là à, điểm du lịch này, du lịch này, này, nổi tiếng, 유명.
điểm, 장소, 장소, du lịch, 여행하는 장소다. Nổi tiếng, 뭐, 아, 유명, 유명하다.
네, 유명하다. Nhất 가장.
나, 나, 가장,
네.
어, 어, 다낭, 다낭에서.
Ở Đà Nẵng. 네.
어, 어, 마지막에, 바나힐을 구경했으면 다음 장소로 호아푸탄에서 래프팅을 즐겨보세요.
Nếu đi du lịch Bà Nà Hills thì hãy đi cắm trại ở khu du lịch Hòa Phú Thành. Nếu đi du lịch Bà Nà Hills thì hãy đi cắm trại ở khu du lịch Phú, Hòa Phú Thành.
니우디, 니우, 이거 뭐죠?
뭐 으면 만약에
뭐뭐 했으면, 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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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두리치, 바나힐을 여행했으면,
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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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ì
그 다음에 D,
의미 없어요. Nếu thì는 문법이라서.
어, 의미 없어요.
네.
이 D는, 그 다음에 하이,
Hãy 하세요.
가세요, 가세요, D, 가세요, 감자이, 감자이가 캠핑, 캠핑, 오, 업무에서, 구두리,
네, cắm trại, 캠핑, 캠핑 ở 네, khu du lịch à, 관광지
구두리, 관광지,
네.
호아, 호아부탄,
Hòa Phú Thành. 네, Hòa Phú Thành 그 이름.
호아부탄, 아, 호아부탄 관광지 오에서 캠핑 하세요.
네. 네. 네, 맞아요.
어.